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실 거는 어원피스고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오늘도 카이도 키를 모아왔는데 카이도 키가 일곱 개밖에 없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말씀드리자면은 요즘 카이도 이제 키를 모으려고 오토를 열심히 돌리잖아? 그러면은 자꾸 튕겨요. 이유는 모르겠으나 어, 최근 들어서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오토를 돌려놓고 자러 가면은 인터넷 연결을 확인하세요 하면서 게임이 튕겨 있더라고. 그래도 가지고 있는 일곱 마리라도 좀 카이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일곱 마리는 금방 잡으니까 얘들아, 어, 뚝딱 한번 잡고 그 다음에 오늘부터 저희가 하기로 했었던 이제 열매 각성들 한번 쭉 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원래 열매 각성이 어려운 열매를 각성할수록 재밌는 거 아시죠? 그래서 처음으로 할 열매는 떡떡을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일단 떡떡 같은 경우에는 어렵지 않지만 데미지가 왜 이러지? 이... 어, 뭔가 데미지가 약한데 얘들아? 아, 일렉 변신을 안 했구나. 오케이, 일렉으로 변신해주고 그러면 바로 카이도 첫 번째부터 잡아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첫 번째 아무것도 안 나왔고요. 두 번째도 아무것도 안 나왔고요. 얘들아, 이제 카이도한테 그 기대하는 거를 좀 버리자. 최근에 드랍률 두 배 이벤트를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오히려 아이템이 더 안 나오는 것 같아. 이거 내가 볼 때는 두 배 이벤트가 아니고 드랍률 두 배 감소 이벤트 아닌가. <laughs> 어, 아무것도 안 나왔고요. 안되겠다. 고조로 바꾸고 칭호도 클로버로 바꾸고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아무것도 안 나왔고요. 이번에도 아무것도 안 나왔고요. 오늘은 진짜 아무것도 안 나올 생각인가? 오늘 좀 심한데 여러분들? 하하, 이거 드디어 어원피스의 행운이 다 빠져나갔나 봅니다 여러분들. 초심자의 버프였나? 한 달 동안은 아이템이나 뭐 그런 거 잘 나오게 해주는 뭐 그런 버프가 있는 건가요? 이번에도 아무것도 안 나왔는데? 왜 안 나오는 거예요? 이제 한 개 정도는 뭐라도 나와야 되는데 이번에는 나오지 않을까? 오! 하나 나왔어. 어, 카이도 망토. <laughs> 에헤이, 키 다 썼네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카이도 일곱 마리 잡아서 카이도 망토 하나를 건졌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부터 열매각성 하나씩 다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제 손에 보이는 떡떡 열매, 오늘은 요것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창고에서 표범을 지울까? 표범은 지워도 될 것 같아요. 먹어주고요. 자, 그럼 간단하게 각성하기 전 떡떡 스킬 한번 보고 가도록 합시다. 버프 다 켜주고요. 군 모찌. 오우, 야, 세다. <laughs> 삼천이백만인데? 물론 버프를 다 키긴 했지만 그래도 각성 안 한 열매가 삼천이백만이면 센 거 아닌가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 기술 모찌 웨이브 삼천칠백만. 이것도 세네요. 자, 그리고 R기술 모찌 아네모네. 오, 야, 뭐야, 구천팔백만인데 얘들아? 오, 요, 오, 깐지가 그냥 기가 막히는구만. 자, 그 다음에 F기술 붕붕.
돌려서 내려 찍어버리는 거 팔천사백만이고요. 자, T기술은 제가 알기로는 떡이 돼버립니다. <laughs> 요거 괜찮은데? 어, 굴러가유. 퐁당. 아! 전체적으로 각성 안 한 거 치고는 데미지가 상당히 괜찮아 보인다. 나쁘지 않은데 진짜로. 그래서 떡떡 각성하는 법은 견문색을 브이 쓰리까지 만들고 gem을 모아서 gem으로 각성을 하면 된다 라고 하는데요. 일단은 지금 서버 시간 오 분 뒤에 월드보스가 뜰지 안 뜰지 모르겠지만 그거 조금만 기다렸다가 gem 모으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이제 견문색은 브이 쓰리까지 각성이 완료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gem으로만 하면은 끝나는 거예요. 제발 월드보스야 나오자. 제발 진짜 제발 월드보스 흰수염아 나와라. 크라켄 나오면은 소울리스 얻어가지고 지금 제가 마침 또 피시맨 에센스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그냥 어인 종족 각성도 해버리면서 다 해버리면은, 아 근데 반응이 없는데. 아, 조금만 더 기다려볼까? 월드보스야 안 나올 거니? 정말 숨어있을 거니? 안 나왔네요. 피카 레이드나 갑시다. 아, 나 요즘 월드보스 안 본지 오래된 것 같은데 요즘 왜 이렇게 월드보스가 안 나오지? 예전에는 그래도 나름 잘 나왔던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떡떡 각성을 위해서 gem 좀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이 바지랑건. 근데 여러분들 제가 옛날 어원피스 영상 보니까 좀 낭만이 있던데 얘들아. 지금은 약간 니카나 지진 브이 쓰리 먹고 그냥 막 한방 one kill 막 이런 느낌이 강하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옛날에는 막 견문색 키고 스킬을 어떻게 좀 빠르게 쓰고 콤보 같은 것도 있고 그러던데, 옛날에는 견문색 관리가 그렇게 중요했대요 여러분들. 막 견문색을 어느 타이밍에 써서 막 안 죽고 막 견문색을 유지를 하고 막 그런 부분이 되게 중요했었던 때가 있대요. 물론 저는 그때 어원피스를 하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그때 어원피스도 한번 해보고 싶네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일단은 gem은 전부 다 모았고요. 그러면 이제 떡떡각성하러 가봅시다. 떡떡각성은 간단하게 그냥 gem으로만 하면 되기 때문에 어, 어렵지가 않다. 과연 몇 gem이 들어갈지. 두 번, 세 번, 네 번. 생각보다 gem 별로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여러분들. 다섯 번, 여섯 번. 어, 끝이야? 구천 gem밖에 안 들어가? 야, 그러면은 여섯 번 각성에 구천 gem에 견문은 브이 쓰리까지만 하면 되니까 이 떡각성이 생각보다 어려운 각성이 아니네요. 오. 자, 그럼 여러분들 떡각성 한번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좀 설레는구만. 과연 어떤 간지나는 모습을 보여줄지. 자, 일단은 Q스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Q스킬은 뭐냐? <laughs> 자, 잠깐만, 이거, 이거 뭐예요, 뭐예요? 이거 몬스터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얘들아. 가까운 몬스터한테 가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프한테 써보자. 가프한테 간다이. Q기술. 어이, 어이야. 잡아서 그냥 땅에 내려 찍어버리는데, 근데 놀라운 점, 가프한테 가서 때리려 그랬는데 가프를 안 때리고 잡몹들을 먼저 때린다. 야, 이 가프를 왜 안 때리냐 얘는. 야, 근데 이거 나름 괜찮은데요 여러분들? 음, 좋구만. 정확한 데미지는 잘 모르겠으나 뭐 그래도 나쁘지 않아 보인다. 자, 다음 기술 모지 bullet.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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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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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데? 떡으로 총알을 발사하는데요? 데미지 센데 얘들아? 이거 옛날 열매야. 자, 떡 총알을 총 열다섯 발 맞추면서 데미지는 일억 사천입니다. 자, R기술 모찌 샤워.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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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뭔가 떡으로 계속 공격하는데? 데미지 일억 오천이고요. 겁나 센데? 자, F기술. 뭐, 뭔가 슝 하고 날아갔는데? <laughs> 어, 맞았다. 이야, 이거 맞으니까 그냥 주먹으로 때려버리면서 데미지는 삼억 천입니다. 삼억 천. 얘들아, 데미지 좋은데? 이거 옛날 열매 맞아? 유기술이 또 이동인데 이 친구가 이제 물에서도 이동을 한대요. 야, 야무지구만. <laughs> 근데 진짜 이거 F스킬이 너무 괜찮다 얘들아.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우리 떡떡 가지고 피카레이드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나쁘지 않아가지고 충분히 깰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생각보다 괜찮아서 피카레이드는 뭐 가뿐하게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열매를 너무 니카만 쓰면 안 돼. 이렇게 떡떡도 쓰고 다른 열매도 쓰고 해야지. 자, 일단은 견문색 키고 피카 배를 한번 때려준 다음에 자, 이 기술 써주고 간다! 모찌 샤워! 뭐 생각보다 잡을만한데? 자, F 한번 써주고 공중으로 올라가서 모찌 샤워 한번 써주고 공중으로 올라가서 모찌 총알 한번 써주고 여기다가 F 한번 떨궈주고 견문색 한번 켜주고 피카 배 한번 쳐주고. <laughs> 예, 그래도 여러분 생각보다 잡을만하네요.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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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떡떡 극대시. 자, 이렇게 해서 피카 마무리하게 됩니다. 떡떡으로만 잡았는데도 그래도 할만했다. 물론 니카로 잡는 게 당연히 훨씬 빠르겠으나 그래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아, 우리 떡떡이 좋네. 요거 가지고 이제 오토 돌리러 가도 되겠구만 여러분들. 근데 범위가 그렇게 넓지 않아가지고 일단 각성하는 건 어렵지 않거든요. 야, 이 사람 여기서 오 패로 퀘스트를 받으면서 오토를 하고 있네요. 예, 제가 전에 말했었던 퀘스트 오토법 아주 그냥 잘하시는 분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gem 남은 걸로 우리 어제 하지 못했던 일렉 마지막 업그레이드 한 번 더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기 업그레이드 확률 영구 증가? 아, 요거는 아닌 듯. 나는 운이 좋으니까 이거 오 퍼센트 뭐 그냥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실패. 아, 이제 될 때 됐는데. 하하, 이거 왜 이렇게 안 되냐 진짜. 일렉 뭔가 저주 먹었나? <laughs> 아니, 어제부터 일렉 강화 겁나 열심히 해주고 있는데 안 돼요 여러분들. 어, 뭐야 얘들아, 여기 요로 있네. 대장간 아저씨 이거 가져가도 되나요? <laughs> 어, 얘들아, 이거는 뭐야? 어? 밑에 이 칼 멋있다. 뭔가 크리스마스 업데이트 때 줬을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이고요. 위에는 그리폰. 이건 뭐냐? 이것도 뭔가 업데이트 때 줬을 것 같이 생긴 칼. 카이도 방망이. 그 밑에는 흰수염 칼. 아저씨, 이번에 일각 강화 다 해줄 거죠? 믿고 있을게요. 아, 확률 오 퍼센트면 이제 될 때 됐어요. 이런! <laughs> 말도 안 돼.
아니 근데 이게 이게 정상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내가 고무 강화를 <laughs> 그 고무고무 강화를 너무 손쉽게 한 걸 수도 있어요. 이게 정상인 거야 원래 사실은. 자, 어쨌든 여러분들 여기서 월드보스 한 마리만 더 기다려볼게. 그래도 하루에 월드보스 한 마리는 그래도 잡아줘야 뭔가 그 마음이 편안함이 있지. 월드보스 한 마리도 못 잡으면 그 불편해서 오늘 하루 잠을 못 자요. 십팔 분만 기다리자. 슬슬 시간이 됐구만. 일 분 남았네요 여러분들. 나이스! 그렇지! 월드보스 누구요? 흰수염이요? 아니면 누구요? 흰수염이요? 아니요. 아 까비. <laughs> 흰수염이 아니었어. 아, 아 설마 빅맘이요? 빅맘은 안 되는데. 아 빅맘이요. 아 이런 이런 이 빅맘은 좀 그, 그렇소. 그래도 나온 거 잡아줍시다 여러분들. 안 잡으면은 빅맘이 서운해한다 이 말이에요. 박수짝. 아 빅맘 컷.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어원피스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
Open, you open, stroking, now you're soaking wet. And I'm not from Texas, but I hold 'em, rope 'em, and I yoke they neck. You gon' make a player choose. Tell me what that thing.